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어간에 경호처 창립 기념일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생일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생일 파티로 둔갑시켰다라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경호 관련 유관기관을 모두 동원해서 소위 윤석열 삼행시 선발대회, 생일 축하 노가바, 경호처 합창이 있었고 해당 동영상도 있다고 본인 의원 확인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십팔일 이 어간이 경호처 창립 기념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때마침 그때가 윤석열 대통령 생일이었대요. 창립 기념일과 생일을 같이 한 거죠, 쉽게 말하면.
아니, 생일을 축하할 수는 있어요. 근데 삼행시 대회 이런 거, 와.
삼행시 대회를 해서 세 사람을 선발했대요. <laughs> 합창도 시켰다는 건데 석 달 동안 연습을 시켰대요.
합창. 경호, <laughs>
합창을. 좀 더 충격적이었던 게 팔십 년대 학번들은 알 텐데 노가바라고 혹시 아시잖아요.
아, 녹아봐요?
노가바. 네, 노래 가사 바꿔 부르기. 노가바도 했다는 거예요, 이때. 생일 축하 노가바.
이게 무슨 유치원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원래 취지는 경호처 창립 기념일을 축하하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윤석열 씨 생일도 있으니 뭐 그중에 권력에 아부하고 권력에 줄대려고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변주를 시킨 것 같습니다. 김성훈 차장이 주도했던 걸로 보여지는데 김성훈 차장이 인사과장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도 인사 라인을 다 움직였다는 거예요.
아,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아,
그러면서 인사부가 연예 기획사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안에서 말들이 많았답니다.
그렇지.